전기산업기사 필기 기출문제 구독 좋아요. 단상 직권정류자 전동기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정답 3번. 단상 직권정류자 전동기에서는 보급권선을 사용하지 않는다. 2대의 변압기로 V결선하여 3상 변압하는 경우 변압기 이용률은 정답 3번 86.6. 권선형 유도 전동기의 속도 토크 곡선에서 비례 추이는 그 곡선이 무엇에 비례하여 이동하는가? 정답 4번 2차 저항. 동기발전기의 회전계자형을 사용하는 이유로 틀린 것은 정답 1번 기전력의 파형을 개선한다. 동기전동기의 전기자반 작용에서 전기자전류가 앞서는 경우 어떤 작용이 일어나는가? 정답 1번 감자작용. 직류기의 전기자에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전기자 권선법은 정답 1번 2층권. PN 접합 구조로 되어 있고 제어는 불가능하나 교류를 직류로 변환하는 반도체 정류 소자는 정답 2번 다이오드. 유도 전동기의 회전자의 슬립 주파수의 전압을 공급하여 속도를 제어하는 방법은 정답 2번 2차 여자법. 60Hz 12극 회전자 외경 2m의 동기발전기에 있어서 자극면의 주변 속도는 약 얼마인가? 정답 4번 63m/s. 이상적인 변압기에서 2차를 개방한 벡터도 중서로 반대 위상인 것은 정답 2번 입력전압 1차 유도기전력. 정격전압 200V 전기자 전류 100A일 때 1000rpm으로 회전하는 직류 분권 전동기가 있다. 이 전동기의 무부하 속도는 약 몇 rpm인가? 단 전기자 저항은 0.15옴 전기자 반작용은 무시한다. 정답 2번 1081. 3상 유도 전동기의 원선도 작성에 필요한 기본량이 아닌 것은 정답 2번 슬립 측정. 3상 분권정류자 전동기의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 3번 부하가 가해지면 슬립의 발생 소요 토크는 직류 전동기와 같다. 어떤 단상 변압기의 2차 무부하 전압이 240V이고 정격 부하 시의 2차 단자 전압이 230V이다. 전압 변동률은 약 몇 퍼센트인가? 정답 3번 4.35. A 곱하기 A제곱의 값은 정답 2번 마이너스 1. 저항 1옴과 인덕턴스 1L를 직렬로 연결한 후 60Hz 100V의 전압을 인가할 때 흐르는 전류의 위상은 전압의 위상보다 어떻게 되는가? 정답 1번 뒤지지만 90도 이하이다.
어떤 정현파 교류전압의 실효값이 314V일 때 평균값은 약 몇 볼트인가? 정답 2번 283V. 평형 3상 부하의 결선을 Y에서 델타로 하면 소비 전력은 몇 배가 되는가? 정답 3번 3배. 전기철도에서 직류 귀선의 비절연 부분에 대한 전식 방지를 위한 귀선의 극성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 정답 4번 부극성으로 한다. 내부에 고장이 생긴 경우에 자동적으로 전로로부터 차단하는 장치가 반드시 필요한 것은 정답 4번 뱅크 용량 1000kVA인 전력용 커패시터. 제2종 접지공사에 사용하는 접지선을 사람이 접촉할 우려가 있는 곳에 철주 기타의 금속체를 따라서 시설하는 경우에는 접지극을 그 금속체로부터 지중에서 몇 미터 이상 이격시켜야 하는가? 단, 접지극을 철주의 밑면으로부터 30cm 이상의 깊이에 매설하는 경우는 제외한다. 정답 1번 1m. 사용 전압 154kV의 가공전선을 시가지에 시설하는 경우 전선의 지표상의 높이는 최소 몇 미터 이상이어야 하는가? 단, 발전소, 변전소 또는 이에 준하는 곳의 구내와 구외를 연결하는 일경간 가공전선은 제외한다. 정답 3번 11.44. 과전류차 단기를 설치하지 않아야 할 곳은 정답 3번 직접 접지계통에 설치한 변압기의 접지선. 가공전선로의 지지물에 시설하는 지선의 안전율과 허용 인장하중의 최저값은 정답 4번 안전율은 2.5 이상 허용 인장하중 최저값은 4.31kN. 건조한 장소로서 전개된 장소에 한하여 고압 옥내 배선을 할 수 있는 것은 정답 2번 애자사용공사. 전용 개폐기 또는 과전류차 단계에서 화약류 저장소의 인입 구까지의 배선은 어떻게 시설하는가? 정답 2번 케이블을 사용하여 지중으로 시설한다. 백열전등 또는 방전등에 전기를 공급하는 옥내전로의 대지 전압을 몇 볼트 이하이어야 하는가? 정답 2번 300. 특고압 가공전선로의 지지물에 시설하는 가공통신 인입선은 조형물의 붙임점에서 지표상의 높이를 몇 미터 이상으로 하여야 하는가? 단교통에 지장이 없고 또한 위험의 우려가 없을 때에 한한다. 정답 3번 3.5m. 특고압 가공전선로에 사용하는 가공지선에는 지름 몇 밀리미터 이상의 나경동선을 사용하여야 하는가? 정답 4번 5mm 5. 특고압 가공전선로에서 철탑단주 제외의 경간은 몇 미터 이하로 하여야 하는가? 정답 3번 600m.
피뢰기를 반드시 시설하지 않아도 되는 곳은 정답 3번 고압 가공전선로로부터 수전하는 차단기 2차 측. 지중전선이 지중약전류 전선 등과 접근하거나 교차하는 경우에 상호 간의 이격거리가 저압 또는 고압의 지중전선이 몇 센티미터 이하일 때 지중전선과 지중약전류 전선 사이에 견고한 내화성의 격벽을 설치하여야 하는가? 정답 3번 30. 발전기의 보호장치에 있어서 과전류 압유장치의 유압저하 및 베어링의 온도가 현저히 상승한 경우 자동적으로 이를 전로로부터 차단하는 장치를 시설하여야 한다. 해당되지 않는 것은 정답 3번 원자력 발전소에 시설하는 비상용 예비발전기에 있어서 비상용 무심냉각장치가 작동한 경우. 전기욕기용 전원장치로부터 욕조 안의 전극까지의 전선 상호간 및 전선과 대지 사이의 절연저항 값은 몇 메가옴 이상이어야 하는가? 정답 1번 0.1. 지중 또는 수중에 시설되어 있는 금속재의 부식을 방지하기 위한 전기 부식 방지 회로의 사용 전압은 직류 몇 볼트 이하이어야 하는가? 단 전기 부식 방지 회로 전기 부식 방지용 전원 장치로부터 양극 및 피방식체까지의 전로를 말한다. 정답 2번 60볼트. 특고압 전선로에 사용되는 애자장치에 대한 각종 풍압 하중은 그 구성재의 수직 투영 면적 1제곱미터에 대한 풍압 하중을 몇 파를 기초로 하여 계산한 것인가? 정답 4번 1039. 구독, 좋아요.